만약 예수님이 당신을 만지셨다면 이 일곱 가지가 당신의 삶에 나타날 것이며 당신이 결코 그 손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당신에게 손을 얹어 당신을 구별하고 사용하려는지 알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때때로 하나님과 매우 가까운 느낌을 받는 것입니다. 당신이 그분에게 끌리고 당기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귀 기울여 들으십시오. 그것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로 오 절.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저를 보십시오. 저를 잘 보십시오. 만약 당신 안에 어떤 것이 있다면 아주 주의 깊게 제 말을 들어주십시오. 성령께서 제 마음에 주신 것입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에 관심을 잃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리석은 일들을 하는 모습을 보면 왜 다들 이렇게 신나하고 즐거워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것은 어리석고 맞지 않아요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당신을 악하고 사악한 일에 참여하도록 유도하려 할 때 당신 안에 물러나고 싶고 죄책감과 회개를 느끼게 됩니다. 성령님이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보호하시기 위해 벽을 세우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당신을 만지시고 사용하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손을 얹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만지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보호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당신 주위에 벽을 세우시고 당신은 다르게 되는 것입니다.